안녕하세요. 이보연 프로입니다. 요즘 필드 많이 나가시죠? 필드에 가서 당장 쓸 수 있는 성공 확률 100% 어프로치 알려드릴게요. 보통 그린 주변 엣지에서 손목을 과하게 많이 쓰거나 스윙이 커지면서 실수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렇게 그린 주변 어프로치에서 실수 확률을 줄일 수 있는 어프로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실수를 줄이려면 손목의 사용을 조금은 제한을 해야 되는데요. 우리가 보통 30m나 20m 혹은 이제 띄우는 샷을 할 때는 손목을 사용을 하지만 그 그린 주변에 굴리는, 그냥 붙이기 위해서 굴리는 어프로치는 손목 사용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. 자, 손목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어드레스부터가 관건인데요. 손목 사용을 줄이는 어드레스는, 자, 먼저 어드레스를 할 때 보통 이 클럽이 바닥에, 클럽 toe 부분이 바닥에서 많이 뜨지 않도록 이렇게 클럽 toe 부분을 바닥에 좀 붙인다는 생각으로 어드레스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 헤드 끝의 toe 부분이 지면에서 많이 떨어진 느낌이 아니고요. 약간 지면과 면이 다 붙어 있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눌려있던 손목이 위로 세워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제 클럽하고 제 여기 시계줄 지나가는 이 손목 있죠. 이 손목이 클럽과 함께 약간 일직선으로 이런 모습이 되어야지 손목의 사용이 좀 줄어듭니다. 그래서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약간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이 아니라 살짝 내 클럽과 일직선인 모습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손목의 사용이 줄어들 수 있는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통 우리가 퍼터를 할 때 이런 손목을 사용을 하는데요. 저희가 띄우는 샷이 아닌 보통 굴려서 이제 안전하게 붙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손목을 눌러서 세우는 게 아니라 이 손목하고 내 클럽하고 일직선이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손목을 세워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손목을 제한한 어드레스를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보통 이제 중상급자 골퍼분들은 안 그렇지만 초보 골퍼분들은 팔꿈치를 굉장히 펴는 경우가 많으세요. 이렇게 팔꿈치를 펴야지 스윙이 더 똑바로 다닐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팔을 과하게 펴다 보면 더욱 손목의 사용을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두 번째는 팔꿈치를 좀 구부리는 느낌으로 팔꿈치에 힘을 빼는 건데요. 손목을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과하게 펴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흔들어주는 느낌으로 다녀야 되는 거예요.
팔꿈치를 편 상태로 제가 한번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팔꿈치를 펴고 이런 식으로 손목이 팔꿈치 대신 손목이 많이 꺾이기 때문에 이 또한 탑핑이나 뒷땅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. 팔꿈치에 힘을 좀 빼주시고, 그렇다고 해서 이제 팔꿈치에 힘 빼려고 하다가 악력이 힘이 빠지면 안 되고요. 팔꿈치에 힘을 빼고 손목은 좀 세워놓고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. 이 손목을 제한하는 어드레스를 하고 팔꿈치에 힘을 빼고 이렇게 흔들 줄 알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어프로치를 할 때 백스윙을 하고 내려왔다가 공이 맞을 때 이렇게 가속을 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이 가속을 내는 위치에 따라서 내가 또 손목을 많이 사용하고 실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내 공이 맞을 때 이렇게 가속을 내는 게 아니라 백스윙을 들어서 내려올 때 가속을 내주시면 좀 더 공을 탁 이렇게 치는 느낌이 좀 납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연습 방법을 좀 따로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저희가 이렇게 티 같은 걸 준비를 하고 한 공의 30cm 앞에 정도 이렇게 놓습니다. 그런 다음에 아까 알려드린 어드레스를 취하시고 팔꿈치에 힘 빼고, 자, 백스윙에 갔다가 이 노란색 티까지, 노란색 티를 지나서까지 스윙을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노란 티에서 내 헤드를 약간 멈춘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제가 여기서 멈춘다고 생각해도 이 노란 티 지나서까지 이제 스윙이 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우리가 뒤에서 가속을 내면 얼마든지 팔로우는 앞으로 나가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노란 티 지나서까지 이렇게 스윙을 미는 느낌으로 하면은 오히려 뒷땅과 탑핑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백스윙을 들고 이 노란 티에서 팔로우를 멈춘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은 약간 공을 탁탁 치는 타격감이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. 들고, 들고, 노란 티에서 약간 멈춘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내 악력이 너무 약했던 것도 이제 느낄 수도 있고 내 스윙이 너무 길고 느렸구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어드레스 때 손목을 약간 세워준다. 그러니까 toe가 들리지 않게 이렇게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팔꿈치를 너무 힘 주지 말고 약간 구부린 상태로 흔들어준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약간 내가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가속을 조금 더 미리 내줘서 좀 더 속도감 있게 어프로치를 한다. 이렇게 세 가지로 연습을 좀 해주시면 그린 주변에서 정말 성공적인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꼭 연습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